전해철은 고대법대를 졸업하고 양문석은 성균관대 신문방송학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전해철은 노무현, 천정배가 설립한 안산시 법무법인 해마루에서 변호사가 되고 양문석은 전국언론노조 집행위원, 언론개혁시민연대 사무총장으로 활동합니다. 전해철은 수직임 간첩 조작 사건에 안기부 간첩 누명 공작을 밝혀내어 유명해지고 양문석은 차관급 방통위 상임위원이 되어 엠비씨 김재철 사세진을 주장합니다. 전해철은 노무현이 탄핵되자 문재인과 변호를 한 후 민정수석이 되고 안산에서 국회의원 당선 후 문재인 캠프에서 양정철, 이호철과 삼철로 불립니다. 전해철은 경기지사 경선에서 이재명에게 대패 후 문정부 행안부 장관이 됩니다. 양문석은 총선과 경남도지사 선거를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득표로 낙선 후 패배 원인이 문재인의 우유부단함이 아니냐 며 비판합니다. 전해철은 삼선 당선 후 이재명에게 대표 불출마를 주장하고 양문석은 수박 전해철과 싸우러 간다며 안산 상록갑 출마를 선언합니다. 프레시안 일의 여론조사에서 양문석이 전해철에게 근소하게 앞서고 민주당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에게 오차범위 밖 우세로 나타납니다. 일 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